안녕 친구들, 다람쥐예요. 이 점 영 점 육팔 업데이트 보기가 떴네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고스트헌터 여러분. 날씨가 꽤 추워졌죠? 이제 집 밖에서 포획할 땐 손이 좀 시리더라고요. 그래도 우리 모두 씩씩한 고스트헌터답게 이런 추위 정도는 이겨내자고요. 그럼 이번 업데이트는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볼까요? 고스트헌터 삼 주년! 고스트헌터 테마사 키우기가 어느덧 삼 주년을 맞이했어요. 헌터 여러분 덕이에요. 정말 감사드려요. 카페에서 삼 주년 기념 축전 이벤트도 열리니 꼭꼭 참석해 주세요. 자, 게임 내 이벤트 당연히 있죠. 삼 주년 맞이 보상 펑펑, 펑펑 터지는 엄청난 보상의 향연. 이벤트 기간 중에만 받을 수 있다. 놓치지 마라. 깹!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이벤트 종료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까지고요. 일 차는 골드 십만 개, 이 차는 파트너 아이템 십 개 뽑기권 두 개, 삼 일차, 사 일차, 오 일차, 육 일차 이렇게 있네요. 출석만 하면 엄청난 보상이 펑펑 쏟아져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이벤트 기간 내 모든 캐릭터의 코스튬을 증정합니다. 거대 고스트 대전 시 공격력이 증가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지겠죠. 자, 삼 주년 맞이 꽃갈 모자를 모두 다 쓰고 있네요. 이벤트 기간 놓치지 말고 꼭꼭 챙겨요. 고스트타워 천 층 돌파. 고스트타워가 드디어 천 층을 돌파했어요. 자, 그래서 천일 층부터 또 고스트타워가 추가가 됐나봐요. 무서운 악의 기운이 창궐하는 고스트타워. 헌터 여러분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보상을 마련했어요. 고스트타워 천 층 돌파! 고스트 헌터의 힘이 필요해. 고스트타워 공략 패키지. 고스트, 고스트 스태미나 열다섯 개, 하트 사십오 개. 자, 보상은 우편함으로 자동 지급됩니다. 그리고 차원 상점에서 파트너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게 됐어요. 네, 아이템을 그냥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 원하는, 음, 파트너의 아이템이 있으면 구매하면 되겠죠?
오늘의 고스트는 매일 이십사 시에 변경됩니다. 아직 정화가 필요한 곳이 많아요. 꾸준한 정화 활동 부탁드려요. 캐릭터 and ghost 강화. 신규 능력치인 패시브가 추가돼요. 그리고 고스트의 최대 강화 횟수가 기존 삼 회에서 오 회로 늘어났어요. 아, 강화, 강화가 오 회로 늘어났다고 하네요. 이제 보다 강력한 공격력으로 콘텐츠를 공략할 수 있게 됐어요. 아울러 패치 기간 한정으로 관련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반드시 출석해서 보상 챙겨받아요. 자, 캐릭터 and ghost up and up 이벤트. 자, 이렇게 출석만 하면 여러 가지 선물을 받을 수가 있네요. 고스트 소울은 정말 중요하죠. 자, 헬로윈 기념입니다. Trick or treat. 오늘도, 아니, 올해도 어김없이 헬로윈이 찾아왔어요. Happy happy Halloween. 자, 출석하고 여러 가지 이벤트를 하면 호박 바구니를 받을 수가 있네요. Trick or treat. 고스트 포획에서 모은 사탕 꾸러미로 원하는 상품을 구입하세요. 현혹귀, 그리고 이렇게 망부화가 있는 것 같네요. 자, 포획 시 등장하는 사탕 꾸러미들은 값진 재화와 교환할 수 있어요. 자, 고스트, 일반 고스트인 현혹귀와 토이 마스터. 자, 현혹귀 보셨죠? 괴종시계의 종소리를 이용한 최면. 시계 안의 공간으로 아이들을 납치, 기억을 지배해 주마. 음, 최면에 걸렸을 때는 실제 상황을 볼 수 있지만 최면이 끝나고 나면 그걸 다 잊어버렸죠. 전설의 빅엿으로 포획을 시도하면 에스에스급, 에스급 고스트가 등장해요. 자, 이번 주에 이제 방영될 토이 마스터입니다. 인형술사 복장의 할아버지. 인형을 자유자재로 조종. 내 인형이 되어라. 토이 마스터라고 하네요. 합체 고스트인 망부각시, 망부각시. 증오의 붉은 꽃 공격. 그 다음에 속성 고스트인 바람 적목귀가 추가돼요. 바람 적목귀? 신규 등급, 그리고 속성 고스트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바람 속성과 적목귀가 어, 합쳐진 거죠. 적목귀에 바람이, 바람 속성이 더해진 거죠. 음, 적목귀는 원래 로봇이잖아요. 네, 바람까지 이렇게 하니까 그냥 로봇인 것 같네요. 업그레이드 된 로봇? 아니, 로봇 업그레이드. 패치 기간 한정으로 현혹귀와 토이마스터, 망부각시 레벨을 십까지 올린 헌터들에게 추가 보상이 있을 거예요. 신규 고스트들의 아이템 각 사 종도 함께 추가돼요.
어, 개종시계, 이건 누가 봐도 현혹귀죠? 포획에서 현혹귀와 토이마스터를 잡을 수 있어요. 혼자 하기에 현혹귀와 망부각시, 토이마스터, 바람 적목귀, 스테이지가 추가돼요. 지혜의 바위에 현혹귀가, 우정의 바위에 토이마스터가 추가돼요. 학교 대강당에 팔적귀가 추가돼요. 포인트몰에 녹수귀와 식원귀가 추가돼요. 새로운 속성의 파워 큐브 등장! 바람 적목귀가 추가됐다는 사실은 이제 알고 계시죠? 적목귀를 바람 속성으로 진화하기 위해서는 바람 큐브가 필요해요. 자, 속성 고스트 출시 기념 파워 큐브 바람 획득 이벤트입니다. 네, 저번에 전기 이벤트였죠? 전기 큐브. 그것처럼 이벤트 통해서 파워 큐브 획득하시면 되고요. 때마침 바람 큐브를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가 열리네요. 패치 기간 동안 지정된, 지정된 과제를 수행하면 바람 큐브 보상이 우르르 쏟아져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휴, 이번 이벤트도 열심히 준비했어요. 오늘 하루도 고스트 헌터와 함께 좋은 하루 보내길 바라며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저 이제 마켓의 심사가 끝나는 대로 업데이트 일정을 공지합니다. 테스트 중 데이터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삼 주년 이벤트와 신규 고스트 그리고 할로윈까지 굉장히 많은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 신규 귀신인 현혹귀와 토이마스터, 망부각시도 있고요. 자, 할 게 너무 많아요. 고스트 타워도 있고. 와, 삼 주년 할로윈 이거 다 하려면 매일매일 들어와서 출석 체크 꼭꼭 해야 되겠죠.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람쥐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